안녕하세요, 구름규릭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여섯 시 팔 분이고요. 영상 십칠 도부터 시작하네요. 장마 기간이고요. 어제 계속 비가 왔습니다. 백 밀리미터 이상 온 것 같고요. 음, 비 오고 난 뒤에는 한 삼 일 정도 지나고 난 뒤에 가면 돼요. 보통. 그 시간이 없어서 일단 가봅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항상 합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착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전히 흙탕인데 장마 기간이라 좀 어렵긴 어려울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쉽지 않겠는데 해봅니다. 보통 흙탕이라 낚시들을 안 하시는데요. 흙탕이 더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비가 와도 많이 왔네. 저게 잉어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요? 비교적 흙탕이 아니네. 가는 곳마다 흙탕이네. 어디가 좋을까요?
저게 푸켓으로 보이는데 진입 전에 항상 캐스팅합니다. 어, 뭐 물었습니다. 어, 아이고, 오, 야, 이거 첫 타임 입질한다? 제시 해볼만한데. 어, 너무 안 돼, 이씨. 이런, 전기줄에 걸렸다. 어, 안 돼, 이러면. 아, 곤란해라. 아이씨, 환장하네. 이걸 어쩐다. 결국 하나 해먹네. 아, 루어는 너무 아까운데, 어쩐다. 알아? 아이고, 일 미터 모자라나. 물에 빠진 거 아니야? 아, 경사가 심하구나. 아, 조금만 더. 으이씨. 와, 빠지면 안 돼. 루어를 살렸네.
어디가 좋을까요? 열한 시 칠 분. 아, 아, 온도가 이제 많이 올라왔네요. 이십삼 도. 낚시인가 등산인가. 아, 완전 없다. 열한 시 삼십구 분 이십사 도. 온도가 서서히 올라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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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 잡아도 즐거운 낚시. 차 대기 어려운 곳이라 차를 두고 걸어갑니다. 지난주에 오고 또 왔네요. 지난주랑 지금이랑 또 많이 바뀌었네요. 또 땅이 좀 졌네. 뭐야, 못 물었어? 하, 작습니다. 와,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왜 안 물까? 어. 아이, 잠시 딴짓 할 때 물었네. 아이, 아이씨. 어, 못 물었습니다.
점심 먹었습니다. 김밥을 간단하게 먹었고요. 아이, 맵네. 아, 뜨거워서 그늘에서 좀 해야 돼. 아, 아, 물색이 대단하죠. 아, 밥 먹는 동안 어디에 파장이 있는지 좀 봤습니다. 지금 울렁이 있는, 울렁임이 있는 곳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씨발, 한 마리 물자. 에이씨, 차 절단 낸다. 멧돼지구나. 물 하나 드시죠.
어, 고맙습니다. 여 오면서 몇 군데, 두 군데인가 들렀는데, 한 군데는 꺼낸 자국이 있던데.
네. 네. 아, 그, 거기는 생미끼 껴가지고, 예.
그 도로가 옆에. 예.
건너편에 그 끌어냈더라고요.
예, 그, 그러니까.
예, 그 생미끼 해가지고 끌어내는 거 봤습니다.
아, 생 몇 개였구나.
예. 그, 걸었는데 끌어내다가 터져버렸어요.
나는 이- 규령님 여기 있기로, 규령님 거기서 찍었나?
그, 그것도 찍고요.
<laughs> 예.
저도 찍고, 여도 찍고.
아.
저번 주에는 반응이 좋아서 왔는데 이것만 보고 왔거든요. 지금 저번 주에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또 반응이 없어요. 두 마리, 세 마리 떠 있어요, 맹탕에.
예. 딴 데서 떠 있는데 안 물더라고.
아, 떠 있는데 안 물어. <laughs> 떠 있는데 안 물어요. 입질이 없어요.
아, 또 잡아야 될 텐데, 영상을 올려야지.
<laughs> 없어.
또 우리가 보는 재미도 있지.
잡지를 못해, 잡지를 못해. 입질을 해야 뭐.
그걸 잘하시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아이고.
재미 못 와가지고.
예, 예. 많이 잡으세요.
많이 잡고 싶어. 한 마리만 <laughs> 잡고 싶어. 한 마리.
한 마리만 잡아도 된다.
그러니까 한 마리가 힘들어요, 한 마리가. 또 카페 회원님도 만나네. 오랜만에. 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주말에 이렇게 오면 필드마다 다들 아시는 분이죠. 또 서로 물돈 하나 드리고 좋은 일이죠. 와, 비가 오긴 많이 왔네. 가는 곳마다 흙탕이. 지난주 예, 반응이 좋아서 다시 왔는데 나름이 배로 늘었네. 어떨지 해봅니다. 여기 활동한 녀석이 있는데 작아서 물을 수 있으려나?
아휴, 씨. 뭐야, 이게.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우리 와이프가, 어? 물 던지고 있다. 그래서 보니까 교수님이 그 설마 차가 없는데 경운기 타고 왔나?
<laughs> 차는 저 밑에 대놨잖아요. 저, 저 차 타고 오신 거예요?
예.
아, 지금 입질 하는데요. 저 끝선 있잖아요, 끝선.
예, 저기, 저 갈 데 있는데.
예, 저쪽 끝선에 이쪽, 이쪽부터 저 끝선에 다 붙어 있어요. 계속 입질은 지난주에 왔을 때도 저쪽에 다 입질 봤거든요. 근데 물었다 뺐다 물었다 뺐다. 사이즈가 작아요, 보니까. 아, 저는 이제 가야 됩니다. 한 마리만 잡고 가려고 그랬는데 못 잡고 <laughs> 지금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북이가 지금 많아요.
저도 수다리 몇 번 왔다 갔어요.
여기를요?
예.
아, 수달은 전 아직 보지 못했어요, 여기서.
저거 붙은 거지. 난 붙은 건 모르겠어요, 저는.
아, 근데 물 파장이 틀려요. 이렇게 끌면은 내 파장 말고 파장이 달라요. 원래 개구리 끌고 오는 파장이 있잖아요.
예.
다른 게 따라와요. 음. 음, 음, 음. 와, 필터 이뻐졌네. 아, 뜨거라. 일단은 우산 좀 피고 해야 돼. 너무 뜨거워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카메라가 다운됩니다. 너무 뜨거워서. 어? 멋이 따라온 건가? 아야, 못 물었습니다. 멋이 따라왔는데 작은, 아야, 작아서 못 무나. 뭐야 이게. 작은 녀석 같아서 루어를 변경합니다. 입질은 하는데 안 걸린다. 또 작은 놈이 큰 놈이 물기도 합니다. 아야, 오, 물색이 탁해서 어떤 컬러가 잘 될, 밝은색이 잘 되려나? 어라? 표면에 있다. 물어라. 있는데 안 문다고. 있는데 왜 안 물지? 지나가야 때리나? 어라? 어, 바로 앞에 따라왔는데. 뭐야, 바로 앞에 따라왔는데. 보고 있습니다. 오, 바로 앞에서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와우. 알았어, 알았어. 빼줄게. 알았어. 와우. 알았어. 알았어. 사진만 찍고 보내줄게. 한 오자 되겠다. 오자 되네. 어, 바로 앞에서 그렇게 문다고? 고마워. 잘 가. 잘 가라. 아, 딱. 한 마리 쉽지 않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따야. 너무 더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잘 놀다 갑니다.
새벽 바람 파도 부서져 물가 위로 날아가는 풀잎. 가물치 사냥 준비 완료. 기대 속에 낚싯대 던진다. 물결 따라 몸을 맡겨볼까.